대구시는 추석 연휴를 앞두고 공공분야 채용시험에서 거주지 제한을 없애는 방안을 전격 철회했습니다. 공직 개방성 강화를 위한 거주요건 폐지 필요성에는 공감하면서도 서울시를 제외한 다른 시도에서 거주요건을 유지하고 있어 지역 인재들이 역차별을 받는다는 비판에 따른 것입니다. 특히 지역 청년과의 현장 소통 간담회를 비롯한 숙의 과정을 거쳐 종합적으로 고려했다며 거주 제한 요건을 다시 도입하게 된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불과 일 년 전 폐쇄적 인재 채용을 타파하겠다며 거주 제한 요건 폐지를 대구혁신 백 플러스 일 과제로 채택할 땐 청년들을 대상으로 한 의견 수렴 절차는 전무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런 가운데 주로 청년들의 기본 생활을 지원하기 위한 대구의 생활임금액 시급은 만 천오백구십사 원으로 전국 시도 가운데 가장 낮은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생활임금제를 시행 중인 대구 지역 기초단체는 단 한 곳도 없는 실정입니다. 청년들이 머물고 침체된 지역에 활력을 불어넣는 대책 마련이 어느 때보다 필요해 보입니다.